오십일 장. 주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느니라. 보라, 내가 바빌론을 대적하고 또 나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들의 한가운데 거하는 자들을 대적하려고 멸망시키는 바람을 일으킬 것이며 바빌론을 기질할 자들을 그녀에게 보내어 그녀의 땅을 비우게 하리니 고난의 날에 그들이 사방에서 그녀를 치리라. 활 쏘는 자는 활 당기는 자를 대적하여 자기 활을 당기고 사슬 갑옷을 입고 우쭐대는 자를 대적하여 자기 활을 당길지니라. 너희는 그녀의 젊은이들을 아끼지 말고 그녀의 온 군대를 진멸하라. 그런 까닭에 죽임당한 자들이 갈대아 사람들 땅에서 쓰러지겠고 간통상을 당한 자들이 그녀의 거리들에서 쓰러지리라. 이스라엘이나 유다는 비록 그들의 땅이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를 대적한 죄로 가득하였어도 자기 하나님 곧 군대들의 주에게 버림받지 아니하였느니라. 바빌론의 한가운데서 도망하여 각 사람이 자기 혼을 구출할지어다. 이때는 주가 원수 갚는 때니 그녀의 불법 가운데서 끊어지지 말라. 그가 그녀에게 되갚음을 하리라. 바빌론은 주의 손에 있는 금잔 곧 온 땅을 취하게 한 금잔이었는데 민족들이 그녀의 포도주를 마셨으므로 미쳤도다. 바빌론이 갑자기 넘어져 멸망하였으니 그녀를 위해 울부짖으라. 그녀의 통증을 치료하기 위해 향유를 가져오라. 혹시 그녀가 나을 수도 있, 있느니라. 우리가 바빌론을 치료하려 하였으나 그녀가 치료되지 아니하였으니 그녀를 버리고 우리 각 사람이 자기 본향으로 돌아가자. 그녀에 대한 심판이 하늘에 이르고 창공으로 올라갔도다. 주께서 우리의 의를 내놓으셨으니 오라, 우리가 시온에서 주 우리 하나님의 일을 밝히 알리자. 화살들을 번쩍이게 하고 방패들을 모으라. 주께서 메대의 사람들의 왕들의 영을 일으키셨으니 이는 그분의 계획이 바빌론을 대적하여 멸망시키는 것이기 때문이니라. 그것은 주께서 원수 갚으시는 것이며 자신의 성전을 위해 원수 갚으시는 것이니라. 바빌론 성벽들 위에 군기를 세우라. 경계를 튼튼히 하고 파수꾼들을 세우며 복병들을 예비하라. 주께서 바빌론 거주민들을 대적하여 친히 말씀하시는 것을 계획하시고 행하셨도다. 오 너 곧 많은 물들 위에 거하며 보물이 풍부한 자야. 너의 끝이 왔고 네 탐욕의 한계가 왔도다.
군대들의 주께서 자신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사람들로 너를 채우되 쐐기벌레로 채우는 것 같이 채우리니 그들이 너를 대적하여 함성을 지르리라 하셨도다. 그분께서 자신의 권능으로 땅을 만드시고 자신의 지혜로 세상을 굳게 세우시며 자신의 명철로 하늘을 펼치셨도다. 그분께서 자신의 목소리를 내시니 하늘들에 많은 물이 생기고 그분께서 땅끝에서부터 수증기가 오르게 하시며 비와 함께 번개들을 만드시고 자신의 곳간들에서 바람을 내시는도다. 사람마다 자기 지식으로 말미암아 짐승같이 되고 주물 곡마다 새긴 형상으로 말미암아 당황하며, 당황하여 혼돈에 빠졌나니 이는 그가 부어 만든 형상이 거짓이요 그것들 안에 숨이 없기 때문이라. 그것들은 헛것이요 오류의 작품이니 그것들을 징벌하는 때에 그것들이 멸망하리라. 야곱의 몫은 그것들과 같지 아니하니 그분의 모든 것이 조종자시요 이스라엘은 그분의 상속막대기니라. 군대들의 주가 그분의 이름이니라. 너는 너, 나의 싸우는 도끼요 전쟁 무기니 내가 너를 써서 민족들을 부숴 산산조각내고 너를 써서 왕국들을 멸하리라. 내가 너를 써서 말과 그 위에 탄 자를 부수어 산산조각내고 너를 써서 병거와 그 위에 탄 자를 부수어 산산조각내며 또한 너를 써서 남자와 여자를 부수어 산산조각내고 너를 써서 늙은 자와 젊은 자를 부수어 산산조각내며 너를 써서 청년과 처녀를 부수어 산산조각내고 또한 너를 써서 목자와 그의 양떼를 부수어 산산조각내며 너를 써서 농부와 그의 한 겨리 소들을 부수어 산산조각내고 너를 써서 대장들과 치리자들을 부수어 산산조각내리라. 바빌론과 갈대아의 모든 거주민들이 너희 눈앞에서 시온에서 행한 악행, 곧 그들의 모든 악행을 내가 그들에게 갚아주리라. 주가 말하노라. 주가 말하노라. 오, 온 땅을 멸하는 멸망의 산아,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노라. 내가 내 손을 네 위로 내밀어 너를 바위들로부터 굴러 떨어지게 하고 너를 불탄 산이 되게 하리니 그들이 내게서 모퉁이 돌이나 기초석을 취하지 아니할 것이요 내가 영원히 황폐하게 되리라. 주가 말하노라. 너희는 그 땅에 군기를 세우고 민족들 가운데서 나팔을 불며 그녀를 대적하여 민족들을 예비하고 그녀를 대적하여 아라랏과 민니와 아스그나스의 왕들을 함께 부르며 그녀를 대적하여 대장을 세우고 말들을 거센 쐐기벌레같이 올라오게 하라. 그녀를 대적하여 메대 사람들의 왕들과 그들의 대장들과 그들의 모든 치리자들과 그의 지배 하에 있는 온 땅과 함께 민족들을 예비하라.
그 땅이 떨며 슬퍼하리니 주가 바빌론을 대적하여 의도한 모든 것을 이행함으로써 바빌론 땅을 황폐한 곳으로 만들고 거주민이 없게 하리라. 바빌론의 용사들이 싸우는 것을 그치고 자기들의 요새에 머물렀으며 그들이 기력이 쇠하여 여자들같이 되었도다. 그들이 그녀의 거처들을 불태웠으며 그녀의 문 빗장들을 부수었도다. 파발꾼은 다른 파발꾼을 막기 위해 달려가고 사자는 다른 사자를 막기 위해 달려가서 바빌론 왕에게 그의 도시가 한쪽 끝에서 함락되었음을 알리며 또 통로들이 막히고 그들이 갈대를 불로 태웠으므로 전사들이 겁에 질렸음을 알리리라. 군대들의 주 곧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말하노라. 바빌론의 딸은 타작마당 같으며 지금은 그녀를 타작할 때니라. 조금 있으며 그녀를 수확할 때가 오리라. 바빌론 왕 느부갓네살이 나를 삼키고 나를 짓눌렀으며 나는 빈 그릇으로 만들고 용같이 나를 삼켰도다. 그가 나의 맛있는 것으로 자기 배를 채우고 나를 쫓아내었으니 시온 거주민은 말하기를 나와 내 육체가 당한 폭력이 바빌론에게 돌아가기 원하노라 할 것이요, 예루살렘은 말하기를 내 피가 갈대아 거주민들에게 돌아가기 원하노라 하리라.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네 사정을 변호하고 너를 위해 원수를 갚으며 그녀의 바다를 마르게 하고 그녀의 샘들을 마르게 하리니 바빌론이 폐허더미가 되고 용들의 거처가 되며 거주민이 없어 놀랄 일과 비웃음거리가 되리라. 그들이 다 함께 사자같이 울부짖으며 사자 새끼같이 소리를 지르리라. 내가 그들의 열기 속에서 그들에게 잔치를 베풀고 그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기뻐하다가 영원히 잠들어 깨어나지 못하리라. 주가 말하노라. 내가 그들을 살육하는 곳으로 향하는 어린 양들같이 순염소들과 함께하는 순, 순양들같이 끌어내리라. 어찌 세상이 함락되었는가? 어찌 온 세상 온 땅에서 칭송받는 자가 놀라게 되었는가? 어찌 바빌론이 민족들 가운데서 놀랄 일이 되었는가? 바다가 바빌론 위로 올라왔으므로 그녀가 바다의 많은 파도에 덮였도다. 그녀의 도시들은 황폐한 곳과 마른 땅과 광야가 되었고 또 안에 아무도 거하지 아니하며 사람의 아들 중 아무도 옆으로 지나가지 아니하는 땅이 되었도다. 내가 바빌론에서 배를 벌하고 그가 삼킨 것을 그의 입에서 꺼내리니 민족들이 다시는 그에게로 함께 흘러가지 아니할 것이요 참으로 바빌론 성벽이 무너지리라.
내 백성아, 너희는 그녀의 한가운데서 나와 너희 각 사람이 주의 맹렬한 분노로부터 자기 혼을 구출하라. 너희 마음이 약하게 되고 너희가 그 땅에서 들릴 소문을 두려워할까 염려하노라. 소문은 이, 이 해에도 오겠고 그 뒤에 다른 해에도 소문이 올 것이요 그 땅에 폭력이 있겠고 치리자가 치리자를 대적하리라. 그러므로 보라, 날들이 오리니 내가 바빌론에 새긴 형상들을 심판하리라. 그녀의 온 땅이 당황할 것이며 그녀의 죽임당한 모든 자들이 그녀의 한가운데서 쓰러지리라. 그때의 하늘과 땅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바빌론으로 인해 노래하리니 이는 노력하는 자들이 북쪽에서 나와 그녀에게 올 것이기 때문이라. 주가 말하노라. 바빌론이 이스라엘의 죽임당한 자들을 쓰러지게 할 것 같이 그렇게 바빌론에서도 온 땅에서 죽임당한 자들이 쓰러지리라. 칼을 피한 자들아, 너희는 가만히 서 있지 말고 멀리 가라. 멀리서 주를 기억하고 예루살렘을 너희 생각 속에 둘지어다. 우리가 모욕을 들었으므로 당황하여 혼돈에 빠졌고 타국인들이 주의 집에 성소들을 들어왔으므로 수치가 우리 얼굴을 덮었느니라. 주가 말하노라. 그러므로 보라, 날들이 오면 내가 그녀의 새긴 형상들을 심판하리니 부상당한 자들이 그녀의 온 땅에서 신음하리라. 비록 바빌론이 하늘까지 올라가고 자기 세력의 탁월함을 강화할지라도 노력하는 자들이 내게서 나가 그녀에게 닥치리라. 주가 말하노라. 부르짖는 소리가 바빌론에서 나오고 큰 파멸이 갈대아 사람들 땅에서 나오나니 이는 주가 바빌론을 노력하고 그녀에게서 나오는 큰 소리를 멸하였기 때문이라. 그녀의 물결들이 큰 물들같이 울부짖을 때에 그들이 요란한 소리를 냈나니 이는 노력하는 자가 그녀에게 곧 바빌론에게 닥쳤기 때문이라. 그녀의 용사들이 붙잡혔고 그들의 활이 다 부러졌나니 이는 주 곧 되갚음하는 하나님이 반드시 보복할 것이기 때문이라. 내가 그녀의 통치자들과 지혜자들과 대장들과 치리자들과 용사들을 취하게 하리니 그들이 영원히 잠들어 깨지 못하리라. 이름이 군대들의 주인 왕이 말하노라. 군대들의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바빌론의 넓은 성벽들은 철저히 부서지고 그녀의 높은 성문들은 불에 탈 것이며 그 백성은 헛되이 수고하고 사람들은 불 속에서 수고하리니 그들이 힘을 잃고 지치리라.
이것은 유다왕 시드기야의 통치 제사 년에 마아세야의 손자요 네리야의 아들인 스라야가 그 왕과 함께 바빌론으로 갈 때에 대언자 예레미야가 그에게 명령한 말인데 이 스라야는 평온한 통치자더라. 이렇게 예레미야가 바빌론에게 닥칠 모든 해악 곧 바빌론을 대적하여 기록된 이 모든 말씀들을 한 책에 기록하고 스라야에게 말하기를 네가 바빌론에 가거든 그곳을 본 뒤 이 모든 말씀들을 읽고 그때에 이르되 오 주여, 주께서 이곳을 끊으시려고 이곳을 대적하여 말씀하시기를 사람이나 짐승이나 아무것도 그 안에 남지 아니하며 그곳이 영원토록 황폐하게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라. 또 너는 이 책 읽기를 마친 뒤에 그 책에 돌을 매달아 유프라테스 한가운데로 그것을 던지며 말하기를 이같이 바빌론이 가라앉고 내가 그녀에게 가져올 해악으로부터 벗어나 일어나지 못하리니 그들이 힘을 잃고 지치리라 하라 하니 하니라. 예레미야 말들이 여기까지니라. 아멘.